샤인머스켓 아직까지 덜 익었습니다. 네, 알 되게 크네요. 지금 시중에 2kg에 35,000원, 8,000원 하죠, 지금. 예, 금포도입니다. 금포도. 올해 태풍이 여러 번 지나갔는데도 아주 멀쩡합니다. 위에 하우스만 조금씩 뜯기고 멀쩡해요. 아, 알 되게 크다. 여기 약간 노릇노릇하게 익어요. 약간 덜 익으면 봉지를 이렇게 찢어가지고 내놓기도 하고. 작년까지는 봉투에 안 씌웠어요. 이렇게 안 씌웠는데 이게 보니까 한쪽에는 있고 한쪽에 안 있고 막 이렇더라고요. 저희도 많이 보고 배우고 하다 보니까 봉투에 씌우니까 이제 위아래로 안쪽으로 골고루 익는 것 같아요. 아, 이쁘다. 이거 되게 이쁘네. 네, 저희는 반 비닐하우스죠. 이제 완전 하우스가 아니고 약간 노지의 반 하우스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출하가 이제 곧 이루어지겠네요. 명절 아래 9월 말 정도 되면 본격적으로 출하가 될 것 같은데. 네. 아따, 약간 노란빛이 나죠. 이게 이제 애플망고라고 안에 씨도 없고 되게 맛있습니다. 자, 보자. 익었다 그래. 한 4송이만 미리 따가.
되게 크다. 뭘로 본다고요? 꼭다리. 꼭다리가 어떻게?
요거만 요런 나무색이가 여기.
나무색.
요 나무색 요때는 여기까지 내려와야 된다, 지금.
아, 나무색이 밑에까지 내려와야지. 잘 익었다.
이런 거는, 이거 뭐, 이게 나무색 때가 이게 다 뭐 타고 내려온다 했지, 이게.
아, 지금 초록색이네. 이런 거 같은 경우에.
응, 그래.
아이, 완전 덜 익은 거네. 초록색. 나무색이 쫙 내려와야 다 익은 거고, 안에 과일 한번 확인하고 그렇게 따는 걸로.
몇 개가 이러면 5개 돼 싶은데.
네, 5개 됐어요. 일단은 오늘
하하, 내가 할배 팔랐고.
어디 들어갈까?
어?
가서 박스에 들어가서 가고 어디 들고.
장구 사이즈가 안 맞아가. 이래 생겨, 이래 생겨. 봉다리를 못 먹고.
어깨가 너무 넓어.
어.
와, 오늘 출할 자옥고봉
어떻게 35, 45개 해놨어.
야, 그 짧네.
응. 이거 맡아봐.
방에 없나?
방에 없다.
방에 없어.
그거 다 해.
주문받은 샤인머스켓 미리 아는 지인한테 지금 파는 이런 식으로 넣고 에어를 넣는다는 거지.
근데 이거 봐, 네 송이밖에 안 들어가. 다섯 송이 하면 에어가 끝까지 다 안 차겠는데.
이거.
이렇게 받치면 안 돼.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.
여기 지금 바람이 들어가버리는 걸 여기 다가 안에 들어가는
그거는 원래 닫혀 있고 대. 여기까지 바람이 올라오잖아.
이거 바람이 올라오지.
여기 올라오면 여기까지 딱 물려.
근데 네가
이게 4.7. 많다.
오, 많이 들어갔네. 4.76kg 나오네. 둘, 넷, 다섯 송이.
그 무게를 떠나가지고 그래갖고 이래 여가 다섯 개 여가 찍으면 돼, 사진을.
이게
무게를 떠나가 어머니 여기 가서 해봐.
무게를 떠나서 인심도 좋고. 샤인머스켓. 와, 요래 가지고 안 내가가.
집에 거꾸로 돼.
아, 요런 식으로 두껍게 되니까네.
알려줄래? 거꾸로 돼.
예. 샤인머스켓, 와, 씨 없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과즙 봐라.
와, 맛있겠다.